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보이시는 제품은 한샘 건조대인데요. 계속 한샘 제품만 보여드리고 있죠. 네, 건조대예요. 이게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건조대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한번 펴볼게요. 지금 접어놨는데 지금 이게 접혀있는 상태에서 펴지고, 네, 접히고, 네, 이렇게 접히거든요. 접히면 딱 서요. 정확히 서고, 폈을 때는 이렇게 펴지고요. 그 다음은 이 날개도 펴져요. 그래서 이 날개도 피고, 이 날개도 피고, 여기도 피고, 여기도 피고, 여기도 피고, 여기도 필 수 있습니다. 이 핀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해요. 밑에 바퀴가 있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 많은 양의 빨래를 한 번에 넣을 수 있어요. 네, 한 번에 넣을 수 있고 바퀴도 달려서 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그냥 이게 좋아서 한번 영상 남겨봤습니다. 고맙습니다.